오늘은 지갑 모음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거는 되게 클래식하면서 빵빵하게 해주면 더 매력적인 지갑이라고 하더라고요. 카드는 잘 들어갔습니다. 제가 지금 당장 바로 사용해줄 one pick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서입니다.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은 지갑 모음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짠! 요 지갑을 되게 오래 썼어요. 요거는 폴로 지갑인데 제가 한때 폴로에 엄청 빠져있어가지고 그 시기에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었던 제품인데 요게 한 이, 삼 년 정도 돼가지고 나름 오래 쓰기도 했고 카드도 몇 개 늘어가지고 이제 슬슬 지갑을 바꿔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 지갑은 매일매일 들고 나가는 거기도 하고 잃어버리지 않는 이상은 보통 적어도 일, 이 년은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은근히 조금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또 너무 유명해가지고 많이 흔한 제품들은 싫어가지고 엄청 고르면서 찾아보다가 이왕 이렇게 열심히 서치를 한 거 영상으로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오늘 삼만 원대부터 십만 원대까지 제 취향에 맞고 흔하지 않은 디자이너 브랜드 지갑 모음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도 자세한 제품 정보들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 일단 긴 말 필요 없이 얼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앤딜로즈의 Maison wallet입니다. 요거는 블랙 컬러로 클래식하면서 살짝 시크한 느낌이 있는 제품이에요. 우선 오픈해주면 아코디언 구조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카드 넣어주고 스트랩 잠가가지고 클로징해주면 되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요거 때문이라도 카드가 빠지지 않는 그런 제품이고 이렇게 활짝 열리는데 한 세 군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두 군데 이렇게 있고 양쪽 끝에 반 군데 해가지고. 그래서 거의 포켓은 세 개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딱 카드를 넣어봤을 때 정확하게 카드가 딱 가려지는 요 정도 깊이여가지고 카드가 삐져나오고 이렇진 않더라고요. 요 세로 길이가 조금 짧아 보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납이 될 줄 알았는데 카드는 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활짝 오픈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지폐 같은 거 접어가지고 넣어서 수납해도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이런 아코디언 구조의 지갑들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전혀 몰랐는데 이 아코디언 사이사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그냥 버리는 구간이 아니라 동전 집어넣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서치하다가 알았는데 그치만 요거는 따로 지퍼 포켓이 없기도 하고 아코디언이긴 하지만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동전 수납은 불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는 이렇게 따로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카드나 교통카드 같은 거 따로 구분해가지고 수납하기 좋았습니다. 소재는 소가죽인데 되게 매끈매끈하게 광택감이 있는 제품이고 자세히 보면 자연스러운 주름이 잡혀져 있는 가죽 소재예요. 그리고 이 가죽 소재가 전체적으로 되게 빳빳한 그런 가죽 소재가 아니라 되게 유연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길들여줄 필요 없이 처음 사용할 때부터 사용감이 굉장히 편한 제품이에요. 살짝 아쉬운 점은 지문이 조금 잘 보이긴 하더라고요. 블랙 컬러기도 하고 되게 매끈매끈한 이런 광택감이 도는 소재다 보니까 지문이 살짝 잘 보이는 그런 가죽 소재였고 이렇게 옆에 귀엽게 키링이 달려있어요. 근데 이 키링도 이 지갑에 전체적으로 클래식한 무드를 해치지 않는 그런 적당히 심플한 디자인의 키링이어가지고 클래식한 느낌으로 데일리하게 들어주기 좋은 지갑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슬로우앤드의 렌토 미니멀 card wallet입니다. 요거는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제품들 중에 가장 기본에 충실하고 정말 가성비의 제품이에요. 삼만 원대인데도 불구하고 탄탄한 퀄리티의 제품이고 국내 소가죽 소재라 가지고 고급스러운 무드도 있는 제품인데요. 디자인도 딱 질리지 않게 심플한 디자인이어서 나는 소가죽에 조금 고급스러운 제품을 찾고 싶은데 가격이 저렴한 가성비 제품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제격일 그런 지갑인데요. 일단 저는 이렇게 두 가지로 가지고 와봤는데 각각 컬러에 맞게 좀 잘 어울리는 톤으로 금형 음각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이 브라운 컬러에는 antique한 골드 느낌으로 된 금형 로고가 들어있고 이 아이보리 컬러에는 깔끔한 실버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 외에 스티치나 마감은 이 가죽 소재랑 같은 컬러로 통일해가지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수납은 총 다섯 군데예요. 앞, 뒤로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한 개는 이 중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 슬롯당 카드가 두 개 정도 적당히 들어가가지고 앞, 뒷면으로 최대 카드 여덟 개가 수납이 됩니다. 제가 전에 쓰던 것도 같은 구조였잖아요. 이 중간에 지폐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카드가 많으신 분들은 중간에 추가로 카드 수납까지 가능해가지고 가장 컴팩트한 디자인이지만 수납이 나쁘지 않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국내 소가죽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텍스처나 주름 없이 되게 매끈한 가죽이에요. 국내 소가죽이 기스에 강하고 탄탄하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도 기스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리얼 레더인데 삼만 원대? 너무 괜찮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컬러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되게 차분한 톤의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차분한 느낌으로 기본에 정말 정말 충실한 소가죽 제품에 가성비 제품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폴류아의 포르테 월렛입니다. 요거는 되게 클래식하면서 고급스러운 무드가 있는 제품이에요. 지갑 전면에 되게 antique한 느낌의 골드 컬러로 도금된 포르테 장식이 있고 천연 소가죽 소재인데 매트하지만 광택감이 살짝 도는 그런 제품이에요. 지갑 내부에는 우선 동전을 수납할 수 있는 지퍼 포켓이 중간에 있고 지퍼 포켓 중심으로 두 개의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동전 수납이 되는 제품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지갑인데 지퍼 포켓 중심으로 앞쪽에는 카드 수납할 수 있는 슬롯이 따로 하나가 있고 이 공간에도 카드를 따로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 포켓 중심으로 뒤쪽에는 카드 슬롯이 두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는 따로 지폐를 접어서 넣어도 되고 추가로 카드를 수납해도 될 정도로 수납이 정말 정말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나는 카드도 많고 지폐도 수납하고 싶은데 반지갑 정도의 사이즈에 원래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추가로 뒤에 부분에 카드 슬롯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자주 사용하는 카드나 아니면 교통카드 넣어가지고 딱 버스 탈 때 편하게 찍기도 좋고 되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폴류아 포르테 카드 홀더입니다. 이거는 방금 보여드렸던 포르테 월렛이랑 같은 소재에 같은 디자인으로 된 제품이에요. 근데 내부 구조가 조금 더 카드 수납에 초점이 맞춰진 제품인데요. 지갑 내부에는 여러 장의 카드를 한 번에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이 따로 있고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폴류아 지갑은 뒤쪽에 카드 슬롯이 한 군데 있었는데 이거는 두 군데 있어요. 아무래도 방금 보여드렸던 제품보다 살짝 컴팩트한 사이즈다 보니까 이렇게 외부에는 두 군데 슬롯이 있고 이 포트레 월렛이랑 카드 홀더 제품 둘 다 사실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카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부피감이 조금 있는 통통한 제품인데 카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최대한 컴팩트한 사이즈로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 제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통통한 거 상관없고 나는 동전까지 수납 가능한 제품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포트레 월렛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유센디의 페블 card wallet입니다. 요거는 조약돌을 모티브로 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전면에 이 디자인이 조약돌 쉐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삼 단 아코디언 형식인데 거의 이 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쪽 부분은 그렇게 공간이 넓지 않아가지고 이 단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아무래도 이렇게 커버가 있다 보니까 이 중간 이 사이에 동전 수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동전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두 군데가 있다 보니까 최대 여섯 개 정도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동전 수납이 필수로 조금 여유로워야 되는 분들보다는 예비로 몇 개 들고 다니면 좋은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넣고 빼는 게 좀 편안한 수납을 위해서 카드 실 사이즈보다 더 크게 여유롭게 제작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이 잡히는 그립감이 다른 카드 지갑 사이즈보다 살짝 더 크다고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서 카드는 물론이고 반 정도 집은 지폐랑 가끔 가로 세로 사이즈가 조금 다른 명함이나 쿠폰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수납이 정말 정말 편한 제품이에요. 대신 아무래도 손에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은 없어가지고 컴팩트한 사이즈의 카드 지갑보다는 편리한 수납이 장점인 그런 제품입니다. 이 가죽 소재는 살짝 광택감과 자연스러운 주름이 보이는 그런 가죽이고 이것도 되게 매끈매끈한 그런 제품인데 컬러감이 그래도 블랙보다는 밝다 보니까 지문 같은 거는 조금 덜 보이는 제품입니다. 이 지갑도 되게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이면서 되게 심플해가지고 여러모로 편리하게 수납 가능한 제품 찾고 계신 분들은 이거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아포아의 파오 마이크로 wallet 백입니다. 우선 요거는 너무 예쁜 소프트한 핑크 컬러감이에요. 제가 지금 입은 옷 컬러랑 살짝 비교를 해봤을 때 이게 조금 더 쿨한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되게 동글동글한 쉐입의 제품인데요. 사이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갑이라기보단 살짝 백 느낌이 나는 wallet 백이에요. 먼저 전면에는 이렇게 오픈 포켓 하나랑 메인 지퍼 포켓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싸가지고 클로징 해주는 제품인데 후기를 보니까 생각보다 이거를 지갑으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데일리하게 지갑으로 활용해주진 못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그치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져온 이유는 기존에 제가 갖고 있는 wallet 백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어가지고 한번 슬쩍 넣어본 건데요. wallet 백 같은 경우에는 보통 미니백이 아닌 이상은 그냥 사각으로 카드만 수납되는 정도로 스퀘어한 쉐입의 작은 사이즈가 보통 많잖아요. 근데 요거는 앞쪽에 에어팟도 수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볼륨감 있는 오픈 포켓이어가지고 에어팟도 수납이 가능해가지고 이 부분이 에어팟 꼭 챙기는 저로서는 너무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이 지퍼 뒷부분에는 그냥 편하게 지갑이랑 동전도 넣어줄 수 있고 심지어 카드 지갑까지 들어가는 사이즈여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들어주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그리고 같이 스트랩도 오더라고요. 같이 오는 스트랩은 바디랑 같은 소재에 같은 컬러감의 가죽 소재의 스트랩이고 따로 체인 스트랩도 판매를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평소에 가죽 스트랩 선호하는 편이어가지고 따로 추가를 해주진 않았는데 체인 스트랩도 굉장히 예쁘긴 하더라고요. 체인 스트랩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구매하셔가지고 그렇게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짠! 이렇게 스트랩 연결해주면 너무너무 귀여운 wallet 백이에요. 핑크 컬러감 너무 예쁘죠? 저는 아무래도 손이 굉장히 작은 편이기도 하고 제 기준에 지갑으로 사용하기에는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이어서 저는 이렇게 스트랩 연결해가지고 wallet 백으로 잘 사용을 해줄 것 같아요. 사이즈 비교해드리면 이 정도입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 wallet bag 하나도 이렇게 중간에 한번 소개시켜드려봤고 다음은 아포아의 콤바 아코디언 wallet입니다. 우선 얘는 색감이 정말 너무너무 독보적이어서 안 보여드릴 수가 없었던 제품이에요. 진짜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런 색감의 지갑을 처음 봤는데 이 파스텔 그린 컬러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이 제품 전면에는 이렇게 파스텔 그린 컬러감에 잘 어울리는 화이트 컬러감의 실버 금속 장식이 들어가 있고 지갑 내부는 아코디언 구조입니다. 이것도 세 개라고 되어 있긴 한데 거의 그냥 두 개 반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얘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동전 넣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마찬가지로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위에도 포켓이 있긴 한데 이렇게 수납을 했을 때 접으면 살짝 구겨져요. 이 세로 길이가 조금 좁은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이렇게 튀어나오면 접힙니다. 그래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수납이 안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넣어준 것처럼 종이 쿠폰이나 아니면 얇은 영수증 같은 거 아니면 주차권 정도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되게 실키한 광이 특징인 레더랑 크로커 엠보 디테일에 이태리 가죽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처음 사용해줄 때 가죽이 살짝 뻣뻣한 느낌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사용을 하면서 조금 길들여주면서 유연해질 것 같은 제품이에요. 색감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제 작은 손에도 이렇게 딱 잡히는 컴팩트한 사이즈여서 저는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저처럼 파스텔한 컬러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이거 같은 디자인으로 블랙 컬러랑 레드 컬러도 있어가지고 살짝 트렌디한 가죽 소재의 지갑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미니오의 무노 wallet bag입니다. 우선 이 제품은 정말 너무너무 귀여운 제품이에요. 색감이며 쉐입, 디자인이며 구조까지 너무 귀여운 포인트가 많은 제품인데 먼저 저는 버터 레몬 컬러로 들고 왔어요. 그리고 이 지갑은 스티치 라인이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이라 이 지갑 컬러랑 다른 컬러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 이 버터 레몬 컬러는 화이트 컬러의 스티치랑 같이 매치가 되어 있고 전면에 금속 버튼이 하나 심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열어보면 짠! 이렇게 카드 슬롯이 하나 덩그러니 있는데요. 여기엔 자주 사용하는 카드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수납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중간을 열어주면 완전히 이렇게 오픈이 돼가지고 카드 슬롯 네 군데가 있는데요. 두 장씩 넣을 수 있어가지고 총 여덟 개 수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지갑은 카드 슬롯이 총 다섯 군데 있었어요. 이 제품 소재는 천연 소가죽이라서 적당한 광택감과 자연스러운 주름이 있는 가죽이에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사용을 해주면서 은은하게 광택감도 더 올라오고 주름도 자연스럽게 더 잡힐 건데 얘는 지갑 안쪽을 조금 꽉꽉 채워가지고 빵빵하게 해주면 더 매력적인 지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보다는 조금 사용을 해주면서 배를 빵빵하게 채워주면 더 매력적일 것 같은 그런 귀여운 지갑입니다. 저는 버터 레몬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 컬러 고민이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완전 제가 좋아하는 베이비 핑크 컬러감의 지갑도 있었는데 진짜 정말 청순하면서 감성 넘치는 그런 컬러감의 지갑들이 많으니까 이런 무드에 조금 흔하지 않은 지갑 찾고 계신 분들은 이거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코테시 triple card wallet입니다. 요거는 제가 두 컬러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완전 트렌디한 무드가 가득한 그런 지갑이에요. 먼저 이 화이트 컬러는 완전 밝은 퓨어한 화이트 컬러라서 약간 귀엽고 청순한 느낌도 있고 살짝 캐주얼한 느낌이 있는 제품이고 이 실버 컬러는 완전 힙하고 트렌디하면서 유니크한 무드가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 달라가지고 고르지 못하고 그냥 둘 다 가져왔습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코테시 로고 장식이 들어가 있고 그 위에는 이렇게 지퍼가 있는데 요거는 장식이 아니라 동전 수납이 실제로 가능한 지퍼 포켓이에요. 그래서 동전 수납 가능한 제품들 선호하시는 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 지갑인데, 그리고 열어보면 아코디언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져 있어서 지폐나 카드 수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요 중간에 동전 넣어줘도 괜찮지만 따로 이렇게 지퍼 포켓이 있으니까 여기에 그냥 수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뒷면에 카드 슬롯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 제품도 역시나 자주 쓰는 카드나 교통카드 따로 분리해가지고 수납할 수 있고, 이렇게 측면에 D자 링이 달려있어가지고 키링을 따로 달아주거나 아니면 가방에 이렇게 달아가지고 편하게 스타일링하거나 활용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소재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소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자연스럽게 주름이 보이는 그런 가죽이고 광택감도 좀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살짝 촉촉한 느낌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전에 보여드렸던 제품들이랑 살짝 다른 점이 아코디언 안쪽 안감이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전체적으로 지갑이 유연한 느낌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조금 빳빳한 느낌 없이 편하게 사용해주기 좋아가지고 수납도 편하고 사용감도 굉장히 굉장히 편했습니다. 평소에 조금 스타일이 힙하고 좀 트렌디한 느낌이 있는 분들이시라면 이 실버 컬러 굉장히 추천드리고, 나는 살짝 트렌디하면서도 조금 퓨어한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립니다. 짠! 오늘 이렇게 제가 준비한 지갑들을 모두 보여드려봤는데요. 제가 평소에 클래식한 무드도 되게 좋아하고 또 되게 사랑스러운 파스텔 파스텔한 컬러감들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어서 흔하지 않은 제품들 중에서 조금 차분하면서 클래식한 제품들이랑 사랑스러운 파스텔 컬러감의 제품들 같이 보여드려봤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제품이 가장 예뻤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여러분들 픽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지금 당장 바로 사용해줄 one pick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영상에서는 조금 티를 안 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느끼셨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오른쪽 손에 염좌가 생겨가지고 엄청 아프기도 하고 굉장히 손 사용이 불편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가장 유연해서 편했던 이 제품이 저의 one pick이고 당분간은 이 제품으로 사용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치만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다 제 픽으로 데려온 아이들이니까 다 하나하나 마음에 들어가지고 차근차근 사용을 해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픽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